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어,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시작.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어, 저는 새벽 기도 마치고 제 아내하고 둘이 횡성에 좀 다녀서 어, 수양가 어, 좀 겨울 준비 좀 동파되지 않도록 조금 살피고 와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 성탄과 연말을 위해서도 또 뭔가 좀 준비를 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목회 계획들을 전반기들은 다들 세우지를 못하고 후반기에부터 계획을 세웠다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요. 어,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어, 뉴스를 보고 또 상황을 보면 여러 가지로 어려운데 그래도 어, 하늘에 소망을 두고 우리가 어, 믿음으로 또 이런 고난을 잘 이기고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새벽 기도 때는 제가 아래 강단에서 설교하는데 우리 마이크를 따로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당분간은 윗강단에서 이렇게 윗강단 마이크는 가능하면 제만 사용하도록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 어, 그동안 응답받는 기도, 바른 기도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합심 기도의 위력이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을 보면 어, 교회 안에서 형제가 범죄했을 때 그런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권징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자주 말했지만 아, 교회관이 잘못된 사람들은 어, 교회는 그냥 어, 모여도 되고 안 모여도 되고 또 개인적으로든 어찌하든지 믿음만 가지고 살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이든지 신약이든지 이 교회라고 하는 말은 구약에서는 히브리어로 갈 또 에다 이런 말을 쓰는데요. 회집, 집회 이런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이는 것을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신약에 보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도 어, 세상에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이지 않은 것은 교회가 아니에요. 건물은 교회당이고요. 일단 성도들이 모일 때 그것을 교회라고 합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흩어져서 어디에서나 또 믿음을 지킬 수 있다고 할지라도 모이지 않으면 그 교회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교회가 없어질 때에 문제는 심각해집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죄인 구원 운동을 또 세계 선교를 하는 하나님 나라 구원 운동의 죄인 구원 운동의 교회가 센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교회 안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이 범죄하면 처음에는 일대일로 조용히 그 사람에게 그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회개하도록 이렇게 충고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듣지 않으면은 한두 사람을 데리고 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회개를 촉구하라는 것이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세 번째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세 번째 삼심제 같은 제도가 우리 민주주의에서도 삼심제, 삼권 이런 것들이 우리 교회의 어떤 이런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교회의 말에서 이렇게 회개하도록 촉구하고, 교회의 말도 안 들으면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불신자처럼 여기라 라는 말입니다. 교회하고 단절하라는 말, 교제를 단절하라는 말이고 어떤 면에서 출교를 의미하고 있죠. 교회에서 가장 무서운, 교회는 뭐 어, 누가 죄를 지으면 뭐 감옥에 보내거나 뭐 그 사람을 폭력으로 하거나 이런 무력으로 사람을 제압할 수 있는 권은 없습니다. 교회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벌은 이제 출교, 교회에서 쫓아내는 것이고 교회 외 회중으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의 총, 구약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의 총회에 들지 뭐 여호와의 총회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 총회가 교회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 하나님의 저주와 하나님의 구원에서 이렇게 떨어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교회의 총회에 들지 못한다. 그것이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은 이방인이다, 불신자다, 지옥 형벌을 받을 사람이다, 이렇게 결정이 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도 예수님이 내 교회를 세운다라고 말씀하시고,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이 교회에 그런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또 당회가 어떤 권징을 하고 할 때에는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것이 되어집니다. 요즘은 그런 것들을 함부로 여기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도 있는데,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권세를 인정할 때에 우리가 교회의 질서가 잡히는 것입니다. 어제인가 그젠가 인터넷 뉴스에 보니까 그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어, 자세히 읽진 않았는데 어떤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손 들고 막 소리 지르면서 목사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막 그런 말 하고 그랬나 봐요. 근데 그게 이제 세상 법정에서도 예배 방해죄로 어, 구속이 되는 예배 방해죄로 어, 그것이 이렇게 했더라고요. 아무튼 어, 이 교회의 권세가 아, 갈수록 무너지고 있는데, 예, 카톨릭 같은 데는 교회의 권세가 너무 강해서 다르죠. 어, 가톨릭은 어, 교회의 권세를 성경 위에다 두고 있어요. 그 정도로 어, 교회의 권세가 강한데요. 어, 우리 개신교는 모든 것 위에 말씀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권세를 우리가 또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이십 절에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성도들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교회가 기도할 때 주님이 그곳에 임재하시고 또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신뢰들을 보면 사도행전을 보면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너희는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것은 모임, 공동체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간절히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세례를 받은 다음에 그리고 이 세계 선교 또 하나님 나라 운동의 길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간절히 모여서 기도했어요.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이 장에 보면 한 백이십 명 정도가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이렇게 전심하여 기도에 힘썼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으로 전심전력하여 기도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에 보면은 헤롯, 헤롯이 교회를 박해해서 야고보 사도가 제일 먼저 순교하게 됩니다. 어, 사도행전을 보면 바로 그 일이 금방 있게 된 것 같지만 예수님 승천하신 다음에 십여 년이 십 년 이상이 지난 상황입니다. 야고보가 첫 순교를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이제 베드로를 감옥에 가둬놨습니다. 그때 오 절에 보면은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는 아주 깊은 감옥에 갇혔고 그리고 두 군인들 틈에 쇠사슬에 매여서 잡니다. 그러니까 정말 절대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끄집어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홀연히 주의 사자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는데 일어나게 되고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게 되고 천사가 그 베드로를 따라오라고 이끌어갑니다. 그 천사를 따라가니까 천사가 이제 그 첫째 파수대, 둘째 파수대를 지내서 쇠문을 통하는데 쇠문이 저절로 열리게 되고 그리고 어?
그 완전히 이제 밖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천사들은 떠나갔습니다. 베드로가 정신을 차려서 어디로 갑니까? 십이 절에 보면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그랬어요. 바로 마가의 다락방. 그것이 예루살렘 첫 교회 모임 장소잖아요. 거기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서 뭐하고 있더라? 기도하고 있더라. 이렇게 환난과 고난 가운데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교회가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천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감옥 속에서라도 그들을 베드로를 구해 주신 이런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또 감옥에서 나오자 자기 집으로 간 것이 아니라 교회로 가서 인사하고 거기서 바로 이제 교회에서 인사하고 떠나서 이제 선교의 길로 아마 터키 지방으로 가서 이렇게 선교를 하게 된 것 같고, 그때부터 이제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사도, 다른 야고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 그 야고보가 사도행전 그, 그 예루살렘 교회의 책임자 역할을 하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어가고, 베드로는 그때부터 이제 터키와 로마 지역으로 선교 활동을 다니는 그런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교회는 모여서 기도할 때 강력한 힘을 가지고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행사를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 기도 제목 내놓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또 말하지 않고 혼자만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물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또 같이 내놓고 합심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또 같은 한 가족이고 같은 공동체니까 더 큰 능력 있는 기도, 힘 있는 기도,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응답하시는 복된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늘 함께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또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 우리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내 기도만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문제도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늘 기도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또 기도의 간증거리들이, 응답의 간증거리들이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